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모든것 부마켓 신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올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용도지역도 일반 상업지역이며 위치면 위치, 수익이면 수익, 거기다 공실도 하나 없습니다. 물론 매매 가격은 작지 않지만 매매 가격보다 더 높은 가치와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 건물입니다. 그럼 오늘의 부마켓 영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건물 내역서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청주 030번입니다. 소재지는 청주시 서원구 산남동에 위치해 있으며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은 875.2제곱미터, 구면적으로 265평, 건축면적 694.1제곱미터, 구면적으로 210평입니다. 연면적은 6297.7제곱미터이며 구면적으로 1905평입니다. 건폐율 79.31%, 용적률 546.29%입니다. 건물의 방향은 북향이며 지하 2개 층과 지상 7층의 건물입니다. 관리비는 건물 내규에 의거 측정되었으며 주차장은 자주식 옥내 35대입니다. 엘리베이터는 2대 설치되어 있고요. 건축연도 2007년 12월입니다. 건물 주변 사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청주의 산남동이라 하면 청주지방법원과 검찰청 그리고 교육지원청이 위치한 곳이며 중간에 상권을 중심으로 아파트 단지들이 뺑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법원, 검찰청 상권뿐만 아니라 아파트 단지 상권까지 모두 아우르고 있는 위치의 올 상가 건물입니다. 건물의 위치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아파트 단지만 하더라도 그 세대수는 2400세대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세대수까지 합친다면 2800세대는 월등히 넘습니다. 그리고 건물을 기점으로 오른쪽 아파트 단지 세대수까지 한다고 하면 6000세대가 넘습니다.
현재 산남동은 일반 상권과 단지 상권이 잘 어우러져 있는데요. 대표적인 업종으로 일반 음식점, 법무법인 사무실, 그리고 학원, 금융, 의원시설이 주 업종입니다. 이제 건물 영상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의 올 상가 건물입니다. 건물 앞으로는 4차선 도로가 인접해 있으며 왼쪽으로는 주거단지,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산남동 상권이 밀집해 있습니다. 건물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 영상은 건물 바로 앞에서 맞은편을 찍은 영상입니다. 현 건물을 기점으로 주변에 다른 건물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현 건물의 1층은 일반 음식점, 그리고 휴게 음식점, 판매점으로 업종이 되어 있으며 1층 상가는 전면부와 후면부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문을 통해서 복도를 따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관리사무소가 있고 계단 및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현 건물의 엘리베이터는 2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2대의 엘리베이터 중 한 대는 15인승, 한 대는 9인승 이렇게 운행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맞은편으론 계단이 있습니다. 현 복도의 끝에는 남녀 구분되어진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요. 1층의 전반적인 내부 컨디션은 대단히 좋습니다. 이 건물을 통하는 문은 총 3개가 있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측면과 전면, 후면이 있습니다. 건물의 후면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건물이 오늘 상가 건물의 후면입니다. 이 건물의 1층의 상가 부분은 전면에 5개, 그리고 후면에 3개, 마지막으로 미용실로 임차되어져 있는 측면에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지하 주차장 출입구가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 출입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건물의 장점 중에 하나는 관리사무소가 건물 안에 있기 때문에 관리가 대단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1층에 임차된 업종들은 일반 음식점과 판매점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측면 부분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측면에도 하나의 상가가 들어가 있는데요. 현재 미용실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측면 외부 컨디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부는 건물에 어디 하나 흠 잡을 데가 없어 보입니다. 이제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건물의 건축 면적은 694.1제곱미터입니다. 구면적으로 210평인데요. 그에 비례해서 옥상도 꽤나 넓고 녹지 공간 확보 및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옥상 부분 계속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옥상과 이어지는 계단은 두 군데이며 왼쪽 오른쪽으로 옥상 출입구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옥상의 문은 화재 반응 자동 개폐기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아래층으로 이동하면서 각 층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단으로 이동하면서 각 층을 확인해 볼 텐데요. 이동하는 내내 건물의 컨디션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7층은 3개의 상가로 되어져 있으며 사무실과 연구실로 임차되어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건물의 기본적인 구조는 1층을 제외하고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 상가 구분의 개수만 다릅니다. 6층은 2개의 상가로 되어져 있고요. 기술보증기금 사무실과 학원으로 임차되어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아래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동하는 내내 건물 컨디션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6층에서 5층으로 이동 중이고요. 현재 5층은 하나의 상가로 임차되어져 있습니다. 산남동의 학원 수요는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이렇게 전층을 사용하면서 학원으로 운영을 할 때는 이 산남동의 학원에 대한 수요가 얼마나 많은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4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지상 7층의 건물인데요. 관리도 잘 되어져 있고 전층에 상가 어디 하나 공실이 없다는 점이 이 건물의 능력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4층은 3개의 상가로 되어져 있습니다. 학원과 법무사 사무실 그리고 운동센터로 임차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3층으로 이동을 할 건데요. 3층은 하나의 상가로 되어져 있고요. 현재 재패니즈 레스토랑으로 임차되어져 있습니다. 3층도 기본 구조는 같으며 하나의 상가로만 임차되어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2층도 기본적인 구조는 같습니다. 다만 두 개의 상가로 임차되어져 있는데요. 법무법인 사무실과 스터디 카페로 임차되어져 있습니다. 보통 건물에 임차되어진 업종들이 꽤 중요한데요. 건물은 업종에 따라서 그 건물의 방향성이 달라집니다. 현재 이 건물처럼 임차되어진 건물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깔끔한 임차 업종들이 들어올 거고요.
후에 건물 가격 상승이 주저앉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지하 주차장 2개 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건물은 관리 자체가 대단히 잘 되어져 있습니다. 지상도 마찬가지고요. 지하도 관리가 꽤 잘 되어져 있습니다. 주차장은 자주식 옥내 35대로 주차 대수도 넉넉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지하 1층 주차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곳이 지하 1층 주차장입니다. 이 건물을 보면서 내내 느낀 점은 좋은 건물, 좋은 임차인, 좋은 수익, 그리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제 드론 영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영상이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인데요. 건물의 왼편에 공용 주차장과 산남중학교, 산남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 아파트 단지들이 위치해 있고요. 산남동 상권의 경우 다른 상권과 다르게 상권이 나뉘어져 있지 않고 하나의 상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건물 모두 산남동의 일반 상권이며 그중 오늘의 상가 건물은 단지 상권과 일반 상권이 가장 잘 공존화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후면 상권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전면 상권과 후면 상권을 모두 아우르고 있는데요. 전면 상권이 금융, 의원, 판매점 상권이며 건물의 후면 상권은 먹자 상권과 사무실 상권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건물은 모든 상권을 아우르고 있는 건물이며 산남동 내에서도 공실 없이 깔끔하게 운영되어지고 있는 건물입니다. 하지만 이 건물에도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 단점은 직접 연락 주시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수익 내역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익 내역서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의 매매 가격은 70억입니다. 은행 융자는 30억이며 보증금은 11억 6천입니다. 보통 보증금이 많다고 하면 매매 가격의 10% 정도인데요. 현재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10%를 넘어갑니다. 그만큼 매매 가격은 높지 않으며 보증금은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은행 융자와 보증금을 제외 시 실투자 금액은 28억 4천만 원입니다. 월세는 부가세, 관리비 별도로 하며 월 2,880만원입니다. 융자 이율 4.5%로 계산했을 때 월 순수익은 1,755만원이며 연 순수익은 2억 1,060만원입니다. 그리고 투자 수익률은 7.4%입니다. 요 근래에 진짜 보기 힘든 수익률이며 앞으로 월세 인상이 된다고 하면 투자 수익률은 더 상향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청주시 산남동 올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수익률이면 수익률, 위치면 위치, 거기다가 공실률도 적으며 현재 공실도 없습니다. 이런 올 상가 건물은 쉽게 나오지 않으며 나온다 하더라도 이 가격엔 힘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역은 직접 통화 부탁드리며 오늘의 부마켓 영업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